눈 뜨고 코 베이지 않는 똑똑한 소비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부터 주목해 주십시오.
슬기롭게 소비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 굿모닝 OBS에서 알려드립니다.
슬기로운 소비생활. 네, 슬기로운 소비생활 오늘도 경기도 소비자단체협의회 손철옥 회장님 나와 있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laughs>
또 회장님 되게 개인적으로 좋은 일이 있으셨잖아요.
네.
예.
아, 얘기해도 돼요, 우리?
아, 그럼요. 예.
<laughs> 그러니까 지난 주말에 따님도 결혼하셔가지고
네, 즐겁고 행복한 경험이었습니다.
아, 예. 축하드립니다. 예.
이벤트처럼 결혼식을 하셨대요.
네.
네, 너무 재밌었을 것 같아. 주변 분들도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저희 어떤 내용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저희 오늘 문자 슬기로운 소비생활 소비자 정보 어떤 내용 알아볼까요?
네, 최근에 그 소비자 정보가 굉장히 많이 지금 언론에 나오고 있는데요.
예.
한국소비자원에서 이제 그 분석한 자료 결과 중에 오늘은 최근 소비자 상담 동향, 이 최근 소비자 상담 동향을 들으시면 아, 요즘 어떤 피해가 있는지 아실 수가 있겠죠.
아, 예, 예.
그다음에 치과 임플란트 많이 하시죠.
예.
네.
임플란트 피해에 대한 소비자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예. 그 아까 지금 그 소장님께서 그 소비자 상담 동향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게 그 자료 그 근거가 이제 소비자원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소비자원하고 이제 우리 한국 소비자단체 협의회, 그러니까 소비자 단체들이 1371을 통해서 소비자 상담을 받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1년에 약 50만 건 정도 이상 접수가 되는데 그 상담이 때에 따라서 갑자기 많이 늘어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예.
그런 거는 이제 귀 기울여 잘 들으셨다가 피해 입지 않도록 조심하시는 게 좋겠는데요.
예. 예.
일단 5월 달, 가장 최근 게 5월 달에 이제 분석 결과가 나왔는데 보니까 4월 대비해서는 공연 관람 소비자 상담이 굉장히 증가한 걸로 나타났고요.
네.
예.
또 작년 5월에 비교를 하니까 건강식품 그리고 신용카드 소비자 상담이 급격하게 늘었다. 이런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이게 5월이면 아무래도 그 가족의 달이어서 또 그럴 수도 있겠다.
아.
그죠?
조금
예.
공연 많이 보러 가고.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식품 같은 거.
네네.
근데 그 공연 관람이 갑자기 이렇게 소비자 이 불만이 증가한 이유가 뭐예요?
네, 이건 뭐 공개가 됐으니까 말씀을 드리면 블루스프링 페스티벌이라는 아마 그 공연 기획이 돼 있었는데
예.
예.
이 공연이 일방적으로 좀 행사가 연기되고
아.
아.
그래서 소비자들이 그러면 당연히 환불 요청했겠죠.
예.
예, 예.
환불이 이제 지연되고 하니까 소비자 상담이 갑자기 집중된 것 같습니다.
어. 어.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약 3배 정도
음.
네.
4월에 비해서 공연 관람 상담이 3배 정도 증가한 걸로 나타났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건강식품, 이게 제가 볼 때 제일 문제인 것 같은데,
예.
네, 네.
일단 신용카드 먼저 말씀드리면 신용카드는 이제 해외 번호로 신용카드사를 사칭한 스미싱 때문에 약 224건에서 310건으로 38% 증가가 됐는데
음. 아.
예.
예.
오늘 주로 말씀드릴 건 이제 건강식품입니다.
예.
네, 네.
이거는 이제 판매 업체가 무료 시험 해봐라 이렇게 하고서 제가 아마 이 시간에 몇 번은 말씀드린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예.
무료 시험 해보세요라고 하면서 무료 시음분하고 판매 제품을 같이 보내버립니다. 그런 다음에 결국은 대금을 청구해서,
음. 예.
어.
근데 이게 요즘 굉장히 급증하고 있습니다.
어.
이 상담 때문에 늘어난 게 약 40% 정도
아, 그렇구나. 음. 네네.
예.
작년도에 비해서 늘어난 걸로 나타났습니다.
예. 일단 저희가 사례를 조금 들어볼게요. 건강식품 무료체험 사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제가 사례를 직접 여러 개 좀 골라봤거든요.
예.
예.
이 소비자는 TV홈쇼핑으로 구입을 하신 것 같은데
음.
음.
TV홈쇼핑에 무료 체험이라고 아마 광고가 나왔나 봐요.
네.
예.
그래서 이분은 당연히 무료 체험인지 알고서 이제 신청을 하셨는데 나중에 보니까 약 40만 원, 39만 8천 원을 대금 청구가 됐고, 그래서 이제 이의 제기했더니 무료 체험이 아니고 할인해 준다고 한 거다, 판매자 쪽에서는.
음. 예.
그다음에 이제 소비자는 굉장히 그 구매 무료라고 해서 구매를 권유하더라 그랬는데,
예.
음.
아니 뭐 판매자가 구매 유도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 나중에 그렇게 얘기했고요.
예.
아마 일부를 드셨나 봐요. 그랬더니 13만 원 정도를 그럼 그 납부를 해라 이렇게 얘기했고, 137을 통해서 항의를 하니까 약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음.
6만 6천 원을 납입을 하면 취소해 주겠다.
네.
또 이런 사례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TV 홈쇼핑에도 무료 체험이라고
음.
예.
음.
광고하고 판매하는 사례가 있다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대개는 이제 그 다음 사례들을 보시면 전화로 소비자에게 전화해서 무료로 준다 이렇게 하고서 실제로는 무료 체험뿐만 아니라 판매 제품을 이제
음.
예.
보내버리는 거죠.
네네.
이분은 무슨 땡땡땡 아저씨라는 <laughs> 제품이 있나 봐요.
어.
저도 오늘 이거 준비하면서 쳐보니까
예. 음.
예.
있더라고요.
어.
이게 건강식품인 모양입니다.
예예예.
무료로 준다고 그래서 배송을 받아서 드셔보니까 속이 안 좋고 아마 화장실을 많이 다니셨나 봐요.
아.
그런데 얼마 있다가 바로 대금 청구 문자가 오더랍니다.
네.
그래서 좀 이의 제기를 했지만 어쨌든 그 판매처에서는 판매되는 제품까지 개봉했기 때문에 대금을 지불해야 된다.
음.
그래서 이제 결국은 뭐냐면 소비자들이 무료 체험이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고 배송된 거를 개봉할
네.
음.
수가 있잖아요.
아, 그럼요.
네.
근데 개봉하면 판매처에서는 아, 사실은 그거는 무료 체험분이 아니고 판매 제품이에요.
그럼요. 음.
음.
개봉했기 때문에 훼손됐습니다. 이미 드셨기 때문에 40만 원, 30만 원 내셔야 됩니다. 이런 이제
음.
음.
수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사람 헷갈리게 하는 거야, 진짜.
예. 아니 저는 이런 것들이 방문 판매 때만 이런 피해가 있을 줄 알았는데 TV 홈쇼핑이라도 하셨잖아요.
네.
근데 그건
음.
네네.
대기업에서도 많이 하지 않아요?
근데 홈쇼핑이 이제 그 큰 홈쇼핑도 있지만
음.
네. 채널이 많아요.
작은 홈쇼핑사도 굉장히
예.
음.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지금 요즘 뭐 굉장히 그 방송이 많잖아요.
맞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지금 중요한 말씀 짚어주셨는데, 과연 그 홈쇼핑사가 믿을 만한 데인지도 한번 꼭
예. 네.
음.
보셔야 되고요.
예.
음.
뭐 대형 홈쇼핑사야 뭐 굉장히 그 소비자들이 잘 알고 있고 또 대외 그 신뢰도 인지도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예, 예.
네.
어.
크게 뭐 소비자 피해를 발생시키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예.
음.
일부 작은 홈쇼핑 같은 경우에는
어.
예.
이런 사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
예예. 아, 물론 규모에 따라서 피해가 더 많다는 건 아닙니다만 우리
음.
그렇습니다. 예, 예.
소비자분들이 똑똑하게 잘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한번 다시 한번 챙겨보시라는 게 좋겠고요.
네, 근데 요거 아까 땡땡땡 아저씨 요거는 저희들이 말씀드려도 되지 않아요? 그래야지 그 청취자분들이 좀 주의를 하지 않으실까요?
근데 이게 이 제품이 잘못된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요거? 아, 아 그래요?
그죠? 예.
그럴 것 같아서
아, 그렇군요.
판매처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어서
예,
네네.
어쨌든 한 글자만 더 말씀드리면 코 땡땡 아저씨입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 남성분들이 많이 드시는 예, 영양제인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우리 방금 솔 작가가 한번 띄워줬었거든요.
어, 예,
예, 예.
네.
어쨌든 이런 사례들이 있고 또 어떤 사례가
군요. 예,
네, 이분 또 전화로 2주분 무료체험 샘플 받아보라고
있을까요?
음,
권유 받으셨어요. 그다음에 무료라는 내용, 그리고 택배비 3,500원만 부담해라. 그래서 주소를 알려주셨겠죠.
예.
예.
근데 통화 내용하고 다르게 1년치 상품이 배송돼 왔고,
아,
<laughs> 저도 모르게 예.
그다음에 요금 청구서도 같이 발송됐는데 더 심각한 건 뭐냐면 이제 항의를 하고 이의 제기하려고 전화를 했더니 아예 도착했느냐 이것만 이제
예.
어,
네.
확인하더니 그 다음에는 전화를 끊고서 연락을 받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아, 안 받아요? 안 받을 수도 있어.
이거 완전 먹튀네, 먹튀.
아, 그럼
근데 이제 이게 왜 그러냐면요.
어,
어떻게 환불해요?
이 전화 권유 판매도 소비자한테 그 취소할 수 있는 그 권리, 정상적인 경우라도
어,
예.
취소할 수 있는 기간이 있거든요. 그 기간이 14일입니다.
어, 예,
네, 네.
대개 이 판매하시는 분들, 일부라고 계속 <laughs> 말씀드리지만 일부 판매하시는 분들이
음.
음,
어떻게 보면 고의로 14일을 이제 넘기는 거죠. 14일 법적인 철회 기간 14일을 넘기기 위해서 고의로 전화를 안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네. 음. 아니 근데 이게 부재 중이 이렇게 길면 이거 어느 정도 참작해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실제로 그 법에도 판매자가 청약 철회를 회피하기 위해서 전화를 받지 않으면 그 기간은 또 제하도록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렇지만 어쨌든 이게 악의적으로 이렇게 한다는 건 굉장히 좀 소비자로서는 굉장히 좀 불쾌한 일일 수밖에 없고요.
어. 그렇죠. 예. 그럼요. 정신적인 피해도 또 있을 수 있고요.
또 그 전체적인 이 시장에 대한 그 불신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판매하시는 분들도 좀 잘 법을 준수하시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되고요.
음. 아, 네네. 음. 예.
예,
일단 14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14일.
방송 들으시는 분들, 청취하시는 분들은 14일이라는 그 청약철회 기간, 그러니까 방문 판매, 전화 권유 판매는 14일 이내에 취소할 수 있다.
예, 예, 예.
음.
법으로 딱 명시돼 있다.
네.
이 14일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보통 요즘 저희들이 택배 신청을 하면 한 이틀, 3일? 그죠?
음.
그럼 계속 기다리는 게 미덕은 아니겠네요. 예.
그렇지. 예.
근데 이제 그 계약한 날로부터 14일이기도 하지만
예.
예.
또 받은 날부터 14일로 또 계산이 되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아.
네네.
아.
만약에 받지 못했는데 계약일로부터 14일 하면 못 받은 날이 지나오면 안 되니까, 예,
그치. 늦게 보낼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네.
당연히 받은 날로부터 14일이고요.
아.
그다음에 그 상대방이 어디에서 사업하는 사람인지 주소 같은 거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럼
네 네.
예.
주소를 안 날로부터 또 14일입니다.
아.
예, 그래서 소비자를 위해서 법은 그래도 제대로 잘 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아.
예.
네 네.
14일이라는 기간 기억하시고 그다음에 사업자에 대한 정보 확인하신 후에
예.
예.
음.
만약에 내가 취소하겠다 그러면 명확하게 증거를
음.
음.
남기시는 게 좋겠죠.
네.
음.
요즘 뭐 증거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남길 수도 있지만 뭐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뭐 서면으로 해서 보내는 거긴 한데
그치. 예.
예.
음.
뭐 내용 증명 우편 이런 걸로 써서 확실하게 증거를 남겨주는 게 가장 좋고요.
음. 예.
네.
아니면 뭐 메일 같은 것도 보내서
그렇죠.
아, 서로 주고받은 메일을.
증거를 예, 주고받은 내가 취소합니다라는 의사표시한 그
음. 네.
예.
시점이 중요하거든요. 증거가.
네 네네.
네네.
예, 그런 것도 좋고 그다음에 문자 같은 거.
그렇죠.
어.
예, 근데 이게 이제 상대방 이제 수신 확인이 다 돼야 되겠죠. 나중에
예예.
예예.
못 받았다 막 이렇게 해버리면 또 문제가 되니까 어쨌든
음.
어.
내가 의사 표시했다는 그 증빙을 꼭 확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아, 그 요즘
어.
14일 안에.
정치권에 논란이 되는 그 텔레그램으로 보내야 되나? <laughs> 예, 농담입니다.
<laughs> 그쵸.
예.
수락해야 되니까. <laughs>
저 그러면 우리 소비자가 주의해야 될 점,
네네.
음.
예, 좀 말씀해 주세요.
일단은 뭐 제가 이 시간에 가장 많이 말씀드린 것 같아요. 공짜 없다는 거. 예.
맞아요, 맞아요.
세상에 공짜 없다.
예.
예.
그래서 아는데도.
근데 이게 참 아는데도 현혹이 돼요. 그런 거 있잖아, 가끔.
<laughs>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한테 사실 이런 전화가 오거든요.
<laughs>
왜냐하면 이제 저는 어떻게 하나 보려고 제
예.
음.
개인 전화번호를 한번 많이 이렇게 입력을 해놓는 편이거든요.
예.
아.
그러면 네, 어떻게 판매가 이루어지는지 좀 저도 듣고 싶어서.
사례를 조금 보려고. 그쵸.
기자 하셨으면 잘하셨을 것 같아요.
아셔야죠.
예.
<laughs>
아, 그 정도 실력은 안 됩니다.
잠입 취재 이런 거.
네.
예. <laughs>
<laughs> 그리고 제가 한번 경험을 해보면 무슨 땡땡 영농조합입니다.
어. 예.
뭐 이러면서 전화가 와요.
어.
그래서 이번에 뭐 산수유 제품이 새로 개발이 됐는데
음.
어.
네.
소비자들한테 체험을 권유하기 위해서 일주일분을 보내겠다.
어.
주소를 좀 알려달라.
음.
뭐 이렇게 전화를 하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물론 제가 이제 받지는 않았지만 실제로 이런 그 상술은 굉장히 좀 넓게 퍼져 있는 걸로
예.
어.
보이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이게 한번 그 개인정보 이름 알려주시고 주소
음.
음.
알려주시면 계속 반복적으로 그 판매 상술에 유인을 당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음.
네.
노출 안 하시는 게
음.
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소장님께서는 혹시 현혹된 적 없으세요?
네 네.
솔직히 있습니다. 네.
<laughs> 아, 회장님도?
특히 이제 여행 가서
어.
어.
이제 그 홍보 같은 데 예전에 많이 들렸잖아요.
음.
그럼 이제 그런 데 가서 한번 크게 제가 한 50만 원 정도 버섯 제품을 계약서 쓴 적이 있었는데 아 진짜 제가 왜 그랬나 싶더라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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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집에 딱 오니까
어.
예.
아 이게 내가 뭔 짓을 한 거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제 법을 아니까 바로 이제 청약철회서를 보내고
아, 그렇구나. 예.
음.
해서 해결을 하긴 했습니다만 막상 그 현장에서는
네. 네.
어.
저도 모르게 사실 제 그 아내가 이 사람이 왜 이러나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 하더라고요.
예. <laughs>
근데 아주 제가 그걸 뿌리치고
그러니까.
네.
예.
신용카드를 50만 원 이렇게
예.
아.
사인한 적이 있었는데
아이고, 예.
예, 예, 예.
해결은 잘 했습니다만은
네네.
예.
그분들의 그 상술 어떤 수법이 너무나 정말 혹하게 하기
음.
음.
때문에 이런 전문가들도 이게
네.
네.
참 우스갯소리입니다만 제가 이제 소비자원분들도 많이 알고
음.
음.
소비자 단체 전문가들 많이 아는데 그분들도 뭐 당했다는 분들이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네. <laughs> 그니까.
이 일만 하시는 분들도 당할 정도니까 일반인들은 아마 쉽게
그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니 이게 중요한 게 이렇게 전문가분들도 당할 정도로 그게 현혹되기 쉽습니다.
현혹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당했다고 해서 아 어떡하지 하지 마시고 바로 대처하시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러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네.
진짜.
1372 전화하고 우리 회장님처럼 예, 예, 예.
네. 그래서 137 전화하시고 그다음에 14일 기억하시고
음.
예.
취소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해서 또
음.
음.
정상적으로 해결하시면 되니까요.
예.
그럼요.
예, 그런 정보를 오늘 알아두는
예.
예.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절대 당황하시면 안
네.
말씀하신 것처럼.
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가끔 보면 한참 있다가 이제 대금을 청구하거든요.
음. 음.
아.
그러면 그럴 때 이제 소비자들이 방법은 두 가지잖아요.
예.
강하게 단호하게 대응해서 나는 못 낸다, 이거 무료라고 난 들었기 때문에 대금 낼 수
음.
음.
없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예.
예, 예.
아니면 아 내가 그때 대금을 내기로 했었나? 뭐 잘 기억이 안 나니까
음.
아, 그럴 수 있죠.
그러면 뭐 대금을 일부 지불할 수도 있고 하거든요. 근데 대금을 일부라도 내시게 되면 사실은 그 계약을 인정하시는 게 되는 거라서
예.
음.
이럴 경우에 오히려 좀 단호하게 대응하시는 게 좋겠고요.
아.
예.
예.
최악의 경우에 뭐 복용하신 거는 내라 그러면 뭐 그 정도는 내가 낼 수 있겠다 이렇게 뭐 합의하는 건 좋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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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기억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그런 계약 내용에 대해서 상대방이 강요한다고 해서
음.
네.
예.
대금을 지불하시게 되면 결국은 전액을 다 지불하는 좀 불리하게
음.
그렇죠.
된다는 내용도 아시면 좋겠고요.
네.
그다음에 그 137의 도움도 받으시고요.
음.
또 그래도 해결 안 되면 이거 전화공유 판매는 시군구청에 신고하도록 돼 있습니다.
음.
신고하고 영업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어. 예.
예.
구청 같은 데다가도 도움을 좀 요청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당황하지 마시고 단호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네네.
그리고 다음 주제는 아까 회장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임플란트. 요즘에는 연세 드신 분들도 하지만 젊은 친구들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외로 많아요, 젊은 친구들.
네,
임플란트.
예.
저도 한 3개 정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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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임플란트 소비자 피해 사례 오늘 갖고 오셨다고요?
특히 요즘 보니까 임플란트에 대한 광고가 굉장히 지금 뭐 유튜브나 페이스북에 난리가 났더라고요.
음. 예.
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술도 늘어나고 하는데 임플란트 시술이 일단 매년 55만 건에서 최근에는 60만 건 이상 이렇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좀 대중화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네, 네.
소비자 상담은 어느 정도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네. 소비자 상담이 지금 1년에 약 1,300건에서 1,400건
예. 음.
음.
임플란트만
음, 음.
아이고.
굉장히 많이 접수가 되고 있죠.
예.
그중에서 이제 한국소비자원에 해결 좀 해주세요라고 해서 피해 구제가 넘어가는 건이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에는 40건 정도였는데 작년에는 약 80건 정도 되니까 2배 정도 늘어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2배. 예. 그렇군요. 아니 그러면 임플란트 관련해서 소비자 피해 뭐 주요 내용들은 어떤 거예요?
우선 이제 부작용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부작용 때문에 분쟁이 발생한 경우가 약 64%
음.
예.
정도 되고요.
예.
그다음에 계약 관련된 분쟁, 이게 약 30% 정도 되는 걸로 이렇게 보여지는고요. 이 부작용의 내용이 뭐냐면 우선 그 교합이 제대로 안 됐다.
아.
그래서 소비자가 불편을 느끼시겠죠.
<gasps> 예.
20% 정도 되고, 그다음에 임플란트를 이제 끼우게 되잖아요. 이게 자꾸 빠지나 봅니다.
네.
음.
그런 사례도 약 17%.
어. 예예.
그리고 임플란트 주위에 염증이 발생한 경우에도 14%.
음. 네.
아, 예.
주변에도 이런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예.
예.
예예.
아니, 임플란트 하면 금액이 정말 좀 비싸잖아요.
맞아요.
예.
예전에는 굉장히 비쌌었는데요.
네네네.
음.
최근에 광고 보면 뭐 30만 원, 40만 원 이렇게 광고가 많이 뜹니다.
예.
근데 여기 지금 제가 좀 이따 사례도
음.
네.
말씀드리겠지만 광고로는 그 정도 금액이었는데 실제 시술을 하면 갑자기 확 늘어나는
아.
음.
이런저런 또 비용이 추가가 되고 해서
예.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싼 가격에 현혹되지 않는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음. 예.
예.
그럼 피해 금액대는 한 어느 정도입니까?
예, 지금 보니까 50만 원에서 100만 원 사이가 제일 많았거든요.
예. 음.
음.
42%였고요.
예.
그다음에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요 사이가 약 27%.
음.
그리고 50만 원 이하도 있습니다. 50만 원 이하가 12%고요.
예.
150만 원 초과는 약 3% 정도 되는 걸로
예.
음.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임플란트 자체가 이제 금액이 크다 보니까 네, 피해 금액도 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구체적인 사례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우선 이 60대 남자분 사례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예예.
광고에 어떻게 나왔냐면 추가 부담이나 개수 제한 없이 개당 38만 원이다.
음.
유튜브 광고를 보셨어요.
예.
예.
그리고 이분이 이제 상담 받고 하셨는데 10개 임플란트를 해라 이렇게 권유를 받으셨는데 10개면 거의 뭐 치아를 거의 다 하시겠네요.
10개요? 와. 거의 다 아니에요? 예. 어.
3개만 하기로 하셨대요.
어.
어.
그래서 3개면 원래 약 40만 원이면 120만 원 정도면 될 텐데 실제로는 240만 원이 넘는
그렇죠.
음.
금액으로 일단 그 계약을 하셨습니다.
음. 예예.
그리고 발치를 하셨어요. 1차 수술 하셨고요.
음.
근데 이분이 그 과정에서 다른 치과 상담할 때는 뼈 이식이 필요 없다는 그걸 기억하셨나 봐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다른 치과로 그냥 가겠다.
음.
그래서 여기서는 안 하겠다.
예.
그래서 환불을 해달라 이랬더니 240몇만 원 중에서 70만 원만 돌려주겠다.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이분이 분쟁을 해결을 신청하신 분이 계셨고요.
아. 예.
또 한 분, 이 60대 남자분은 역시 임플란트 39만 원이라는 광고를 보셨습니다.
예.
음.
그래서 치과의원에 내원하셔가지고 4개월 이후에 이제 식립하기로 하셨는데 시술비가 이제 74만 원이라고 다시 또 상담하다가 늘어났습니다.
네. 음.
결국은 아마 대개는 7, 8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
예.
3, 40만 원 광고에만 이렇게 보여지는 게 아닌가 싶고요.
음.
그래서 35만 원이 왜 추가가 됐나 뭐 이렇게 이제 하시다가 결국은 그 중간에 아마 그 발치 때문에 문제가 좀
네.
음.
생기셨나 봐요. 그래서 그냥 하지 않겠다 했더니
네.
음.
74만 원 중에 39만 원만 돌려주겠다.
음.
그래서 소비자원 1372에 상담을 신청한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네. 네네.
예.
그리고
그러니까 저도 이걸 보면 그 임플란트 가격 자체는 뭐 3, 40일 수 있겠으나 이게 또 가면은 뭐를 또 뼈를 이식해야 되고 뭐 방향이
음.
그렇습니다.
좀 이상해서 뭐를 또 해야 되고 뭐 충치를 해야 되고
네네.
음.
이러면 가격이 박 붙더라고요, 진짜.
확 늘어나고요. 그다음에 뭐 촬영도 해야 되고, 예, 맞습니다.
예. 맞아, 맞아. 예.
또 그런 그 치료 비용, 그다음에 촬영 비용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비용이 좀 추가되기 때문에
음. 네.
예.
광고에 나온 그 금액으로는 아마 하기가 좀 어렵지 않나 싶어서
어.
맞아요,
어.
미리 그런 내용을
맞아요.
예.
꼼꼼하게 확인하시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예.
네.
그럼 뭐 더 구체적으로 저희 소비자가 주의해야 될 점 한번 좀
네네.
음.
말씀해 주세요.
네, 우선은 이제 선납을 많이 요구하잖아요.
아, 예.
치과에서. 근데 이 부분도 좀 중요한데 저도 한번 선납을 한 적이 있었는데
어.
음.
좀 잊고 있다가 나중에 갔더니 그 선납금 40만 원 중에 30만 원만 인정해 주겠다 뭐 이런 얘기를 또 한 적이 있어서 좀
오.
어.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예.
예.
선납하고 나서 혹시 또 치과병원 쪽에서 부당하게 뭐 금액을 감액시킨다든지
어.
음.
아니면 선납분을 안 돌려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
네.
선납에 우선 주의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예예.
그다음에 그 광고 조심하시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꼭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다음에 치과 의사하고 좀 상담을 잘 하셔서 이게 한번 치료 들어간 다음에 또 취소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음. 음.
그래서 시술 시작 전에 충분한 상담,
음. 네.
예.
그다음에 결정하셔서 치료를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음.
음.
같습니다.
음. 아니요. 방금 선납 얘기하셨는데 그쪽에서 인제 선납을 요구해도 내가 한 것만 낼 수 있는 거죠?
그거나 그렇게 요구하시면 되는데 사실은 치과병원에서는 대개 보면 전체적인 뭐 그 시술에 대한 비용을 요구하기 때문에
예. 그래 맞아요. 예. 왜냐면 본 뜨고 이러면 일단 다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이거를 만들려면 치아를 뭐 본을 떠야 되잖아요.
네, 주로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뭐 이런 일이 사실은 상담으로 들어온 게 일상적인 일은 아니겠죠.
그렇구나. 아 그렇죠.
예.
예예.
그렇지만은 소비자들께서도 만약에 선납을 하게 되면 중간에 취소할 때 어떻게 환불받을 수 있는지를 미리 한번 확인해 보시고 계약하시고 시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아니, 앞서 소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진짜 요즘 임플란트 광고 정말 아주 휘황찬란하게 하잖아요.
알겠습니다.
저도
정말 많아.
예.
예.
하겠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리고 저 특히 요즘 그 페이스북 유튜브 보면 콕 집어서 하잖아요.
그래서 음.
뭐
음.
네.
수원 사시는 분 이렇게 딱 뜨잖아요.
네. 맞아, 맞아.
그다음에 제가 65년생인데 65년생만 혜택 뭐 이렇게 떠서 야, 이거 나한테만 이렇게 현혹될 수 있는데
아. 어. 음.
맞아요.
그게 광고 수법이란 거 다 아시는 거죠? 예.
아니, 그럼요. 알고
그래서
네네네.
있죠.
청취자들도 그런 광고가 뜨면 아, 이게 웬일이지 이게 아니고요.
예. 예.
이게 그냥
어.
<laughs> 맞아.
광고라는 거.
이게 중요해.
예.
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거기 현혹되시는 분들 많으세요.
맞아요. 저한테는 무조건 80년생이신 분들만 와요. 예.
네, 맞습니다.
<laughs> 이게 맞춰서 오더라고. 그러니까 예.
제가 한번 저 화성에 옮겨서 컴퓨터를 켰더니 화성 시민을만 드린다 이렇게 뜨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그런 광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맞아, 진짜 이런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도 저희 슬기로운 소비생활 손철옥 회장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